어, 제가 그 뒤. 이리
스톱도.
그렇지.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
그렇지.
하던 대로 하세요. 오랜만이라 또 긴장하셨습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행하는 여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윤청입니다. 비행하는 여자 오백 명 기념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어, 감사하고, 어, 영광스럽습니다.
저희가 오늘 좀 컨셉을 잡았거든요. 날개클럽은 패러글라이딩을 끝나고 난 뒤에 항상 하는 게 있죠. 술, 라이딩.
라이딩.
오늘은 그래서 술방 분위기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일단 술 한잔을 시작을 하고 토크토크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술고파요. 아, 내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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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되나 몰라요. 음.
소주잔이 없어가지고 소맥잔으로.
음, 아니, 음. 어, 어, 제가 그 비행하는 여자님을 대신해서 감사드립니다.
짠! 짠! 맛있네요.
음. 아, 어디? 음.
아우.
음, 음, 기념으로 우리 저 채원님한테 말아드리지.
네, 알았습니다.
채원 씨랑도 이렇게 원 본지가 몇 년이면 한 십사 년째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패러글라이딩 시작한 게 제가 스물다섯 살에 들어왔어요. 이천구 년도.
아, 됐네.
날개클럽과 회장님과의 인연이 십사 년째 됩니다. 와.
뭐야? 어, 깜짝이야.
짠!
어, 깜짝이야.
<laughs>
어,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어?
소맥은 뭐다? 원샷.
음.
그냥 또 먹을 수만 없잖아요. 질문을 몇 개 준비를 해왔거든요.
아, 저한테요?
저는 회장님한테 물어보고 음. 회장님은 저한테 궁금한 거 물어보고.
유튜브 하신 지 얼마나 됐죠?
계정을 만든 거는 삼 년이 됐거든요. 다양한 사람들한테 좀 알리고 싶고 우리나라에 비행하는 사람들이랑 좀 소통을 하고 싶다, 이렇게 해서 본격적으로 이제 비행에 대한 좀 짜임새 있게 만들어보자 했던 거는 이 년 전부터.
내가 그 옆에 있어서 하는 소리가 아니라 하나를 만들 때 그 정성스럽게 만드는 걸 이제 봤지 않습니까? 그런 덕으로 회원들도 많이 들어오고 또 어, 최근에는 키워드 광고를 보고 들어왔느냐라고 물어봐도 아, 비행하는 여자를 더 많이 해요.
음. 어.
어, 진짜로. 칠십사 년도에 제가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 행글라이더가 잡지를 통해서 봤어요. 학생과학이라는 잡지. 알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터에 그걸 보게 된 거죠.
음. 음.
그래서 이, 아, 이거는 이제 my way, my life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거기, 거기 이제 꽂혔죠.
아. 어.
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서 정확히 팔십오 년도부터 시작을 하게 됐죠.
음.
팔십오 년도부터 이제 비행을 하면서 회사에 근무를 하고 있는데 막 이제 그, 저, 그 인터뷰 요청과 이런 것들이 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음.
이제 출연하게 되면서 그 당시 활-, 활동하고 있는 회원들하고 이제 어, 우리 이렇게 좀 보급을 하면 어떻겠느냐. 스쿨이라는 학교라는 개념도 잘 모르고 그냥 그러면 학원 이런 걸 한번 해볼까?
음.
비행하는 학원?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제 첫 시작은 그 당시 활동했던 회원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장비들을 무상으로 이렇게 지원해 줬어요. 나한테 기증을 했어요. 용두동이죠. 거기서 이제 시작을 했던 게, 어, 첫 시작이죠. 이렇게까지 사십 년 가까이 이게 이 일생을 <laughs> 평생을 하리라고는 생각을 못 했네요. 저 오늘 그 술이 좀 들어가네요. 이렇게 하는 겁니까?
짠!
한국해양소년단 행글라이더 연맹이라는 데서 행글라이더를 이제 회원을 모집을 하는 걸 신문을 봤어요. 광고를 제가 보고 바로 이제 등록을 했죠.
네.
그래서 그 스승님의 이름은 백준자 흠자.
어.
그, 그 당시 저보다는 세 살 연배이신데, 어, 행글라이더, 파라글라이더를 어마어마하게 홍보를 많이 하셨고, 그분이 저를 가르쳐준 이제 스승이고, 그 후에는 이제 진도가 열악하니까 나갈 수가 없었죠.
음.
그래서 저의 스승은 그다음부터는 접니다. 저는 너무 좋았어요. 넘어지고 처박히고 해도 행글라이더를 만지는 그 자체만 해도 너무 막 감개가 무량한 거예요. 그러니까 죽어도 좋아. <laughs> 그리고 인간이 하늘을 나르는데 그 정도의 각오를 하지 않고 그 정도의 그 투자를 하지 않고 그 정도의 깊이를 두지 않고 뭘 어떻게 나르겠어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그냥 막연히 좋았어요. <laughs> 이만큼.
짠! 짠! 아니, 회장님은 비행의 역사도 깊으시고 많은 비행을 해보셨잖아요.
음.
그래서 <laughs>
술을.
아, 네.
자, 이걸 하는 거예요? 생방 하는 거예요?
저희 깜짝 손님이 왔어요.
아, 그럼요.
자타.
자, 같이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비행한 여자입니다.
네네, 아, 저 윤청입니다.
네, 날개의 팀장입니다.
<laughs> 안녕.
허!
오백 기념을 해가지고 댓글 이벤트를 진행을 했거든요. 저도 깜짝 놀랐는데 이렇게 많은 분이 참여하실 줄 몰랐는데
우와, 사만 이천삼백오십팔 명이네.
그, 어, 그죠? 그 사만 얼마요? 다시 한번 사만 오천 누구 몇 명?
사만 오천 원이었죠. 사만, 사만.
예, 사만 몇 명 중 중에 중에 오십 분만 제가 선별했어요.
네, 와. 야, 서...
다 하나하나 읽어보고 이게, 이게 등수를 매기는 건 좀 그렇지만 일, 이, 삼 등의 등수를 좀 매겨봤습니다.
아, 네. 그...
일, 이, 삼만 읽을까요?
아.
아니면 좀 재밌는 댓글도 같이 읽어볼까요?
어, 같이, 같이 읽어줘요. 같이 읽어주고 일, 이, 삼 하면 되죠. 그쵸, 여러분?
아쉽다 상, 아쉬웠다, 그치만 임팩트가 있었다.
음. 아, 아차상. 아, 날!
날아보세!
개!
개운해집니다!
아, 뭐가 아쉬웠죠?
이거는, 이거 지금 사우나 버전인데, 아우, 개운해. 아우, 날고 싶어.
날,
날다람쥐처럼
개.
개멋있게 날고 싶다!
아하, 그것도 괜찮네. 아,
아, 이거 누군지 모르겠지만, 누군지 모르겠지만, 좀 억지로야.
이게 개라는 게 참 어렵더라고요.
그쵸.
아, 박수 드립니다. 박수 드립니다.
날 날아오르는 영상이 보고 싶을 땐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멋진 비행 글라이더 유튜브 챈챈으로.
개. 아, 이거 일 등이다.
아.
닉네임도 마음에 들어요. 훌라 훌라 훌랄라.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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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게
현수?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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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아, 죄송해요.
아쉽게
죄송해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그럼요.
삼 등부터 하나요?
어, 자, 삼 등 되겠습니다. 고생 많았네.
외쳐주시죠.
음.
날,
날개를 단 것처럼 심신이 가볍고 편안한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추락은 두렵지만 착륙은 전혀 두렵지 않으니까 우리 함께 자유로이 비행해요.
아, 왜 이렇게 길어?
개,
개나리, 해바라기, 코스모스, 동백꽃같이 사계 속에서 꽃과 같은 존재가 되는 소중한 젠젠님, 제가 많이 응원합니다. 라고 빠밤!
봐봐.
아,
아, 이제 이 위 발표해 보겠습니다.
날,
날 어디서 본 적 없어요?
아, 개,
계속 저 하늘에 있었거든요.
아,
전국 방방곡곡 모든 국민들이 하늘을 보는 그날까지 날개클럽 화이팅!
화이팅!
두두두두두두둥 이제 일 등!
저, 자, 일 위 남았네요. 와, 한잔하고 하시죠.
아, 예.
짠!
아, 기대되는데요. 일 위, 대병의 일 위, 치킨 한 마리, 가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자, 날,
날고 싶어하는 많은 사람들의 소망과 희망을 담은 개성 넘치고 행복 뿜뿜한 비행하는 첸첸님의 유튜브 채널이 되세요.
개, 와, 아,
윤청 회장님도 댓글을 <laughs>
남, 오늘, 아, 오늘
가셨어요.
만드셨다고.
띄워주세요.
어, 아, 네, 제일 좋아하는 특,
오늘 좀 띄워주세요. 아, 오늘 좀 띄워주세요. 자, 네.
하나, 둘, 셋, 날!
날개 그러면서 개인적으로 내가 제일 멋있음.
개!
<laughs> 그러니까 잘렸죠. <laughs>
네, 저희는 오늘 이렇게 기념 영상으로 촬영을 해봤고요. 어, 맛있는 거 먹으면서 그리고 술도 먹으면서 좀 편안하게 얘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두 분과 함께해서 영광이었습니다. 오백 명은요, 누구한테 보면 아유, 오백 명 갖고 뭘 이렇게 얘기를 하시겠지만 저한테는 한 분 한 분 이렇게 쌓일 때마다 저는 되게 뜻깊고 보람있게 느꼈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힘을 많이 얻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뭐 빨리 가겠다라는 건 없고 지금처럼 천천히 즐겁게 저만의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백 명, 오천 명, 오만 명 될 때까지 그, 그 응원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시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세요. 다음에도 또 다른 술방으로 또 올 수도 있으니까요. 활극장에서 빠이요!
봐요! 봐요!
끝!
아, 브라보! 야, 이렇게 방송하는구나.